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유팩을 접어볼 거예요. 이 우유팩을 접는 데는 색종이 하나와 풀이 필요해요. 저는 이 핑크색 무늬로 접어서 딸기 우유를 접어볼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이렇게 조금 띄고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이 부분을 펼쳐주세요. 그 다음 이 상태로 중심선에 맞춰 접어주세요. 그 다음 모두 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도 접어서 선이 X자로 나도록 해주세요. 이렇게 한 칸 띄고 똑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 끝부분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선이 나요. 다음 윗부분을 이렇게 접는데 이렇게 옆선이 조금 튀어나가도록 사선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걸 접은 상태로 이렇게 끝부분에 맞춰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펼쳐주세요. 그리고 아래와 같은 방법으로 이번에는 조금 길쭉한 X자 모양으로 선을 놔주세요. 그럼 이렇게 선이 그 다음 이 부분은 이렇게 잠시 펼쳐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요 X자 가운데 부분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 뒤집어서 다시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 풀을 가져와서 이렇게 풀칠을 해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붙여주세요. 그 다음 이 상태로 이렇게 벌리면 이렇게 사각기둥 모양이 돼요. 여기서 이렇게 접어서 바닥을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풀칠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대략 붙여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바닥에 살살 풀칠을 한 번 더 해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만 하면 쉽게 안 붙으니까 풀을 이렇게 거꾸로 넣으면, 거꾸로 넣고 이렇게 해주면 꽤 잘 붙어요. 이렇게 하고 조금 가만히 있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쉽게 붙어요. 그리고 이렇게 아까 접은 X자 모양 선에 맞춰서 이렇게 우유팩 모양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풀로 이렇게 풀을 칠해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붙이면 우유팩 완성이에요. 그럼 다음 종이접기에서 만나요. 안녕.